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정책 추진에 따라 전기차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노후 내연기관 차량에 대한 개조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노후된 내연기관차를 전기차로 개조하는 방식은 기존 차량을 재사용해 자원 낭비를 줄이고 탄소 배출을 낮추는 친환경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조 과정에서 차량의 무게 증가에 따른 주행 안전성 기준은 미흡한 실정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라남도에서는 개조전기차 규제자유특구를 통해 개조전기차에 적합한 주행 안전성 시험에 관한 세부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도시를 달리는 익숙한 차량, 도로 위에 새로운 변화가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도로 위에 조용한 혁신이 시작됩니다. 내연기관 차량을 전기차로 개조하면 모터와 배터리, 프레임 보강으로 인해 차량의 무게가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이 무게 증가가 주행 안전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실증을 통해 주행시험 안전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사업은 총 사 단계 구성으로 차량 제작, 안전성 시험평가, 실도로 주행 실증, 법제도 개선 단계로 진행하였습니다. 일 단계 차량 제작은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되는 승용 및 상용차 아홉 종의 차량을 연식별로 세대씩 선정해 총 스물일곱 대를 전기차로 개조하고 설계부터 제작까지 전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단계는 안전성 시험평가로 차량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개조 전 전산 모의 해석을 통해 구조 안전성을 평가하고 연구실 내에서 사축 리프트 장비를 활용하여 개조 전후의 차량 서스펜션 기능 안전 및 특성 평가 등을 진행합니다. 삼 단계 실도로 주행은 실험실을 넘어 실제 도로 위에서 차량의 주행 안전성 검증을 위해 도심, 국도 등 일상적인 주행 환경과 가혹한 주행 환경인 에프 원 경기장에서 주행 성능을 실시하였습니다. 에프 원 경기장 내에서 반복 주행하며 조향 성능, 직진 주행성, 가속 및 제동 능력 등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국도에서 국제표준 시험인 더블유엘티피와 미국 환경청의 multi-cycle test 방식을 참고하여 저속, 중속, 고속 구간을 적정 비율로 구성한 복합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하여 실제 운행 상황에 맞춘 안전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사 단계는 법제도 개선 단계로 실증을 통해 주행 데이터를 검토하여 더 나은 주행 안전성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고전원 전기장치, 제동능력 시험 등 기본 안전성 확인 시험과 전자식 계기판 및 가속 제어 로직 변경으로 인한 추가 시험을 진행한 후 개조전기차의 실증 특례를 위한 부대조건 이행 및 관계 부처와의 협의를 통해 향후 제도 개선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검증을 넘어 제도 개선과 산업 생태계 확장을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택배 화물, 운전면허 학원 차량과 같이 노후 차량들의 전기차로 개조 수요 증가와 동남아시아 중심 중고차 수출 시장을 겨냥한 산업적 확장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클래식카, 캠핑카 등 감성적 가치와 실용성이 결합된 차량을 전기차로 개조해 활용하는 다양한 사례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향후 산업 활성화를 통해 연간 약 천오백억 원 이상의 시장 경제적 효과와 개조전기차의 탄소 경제성은 이천삼십 년까지 총 오천오백팔십일억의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규제자유특구를 통한 지역기업 참여 및 고용 창출과 중소기업 중심의 부품 생산 연구개발 기반 강화로 지역 균형 발전 및 생태계를 조성하고 탄소 배출 저감과 자원 재활용으로 인한 친환경 가치 실현이 가능합니다. 지금 전라남도는 대한민국 개조전기차 산업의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미래 모빌리티의 길 위에서 개조전기차는 이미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개조전기차는 이제 가능성이 아닌 실제로 도로를 달리고 있는 현재입니다. 탄소를 줄이고 자원을 아끼며 기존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전환의 길. 대한민국의 도로 위에서 친환경 미래는 이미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전라남도 개조전기차 규제자유특구 사업이 대한민국 도로가 되어서 조용한 혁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